오늘은 오후 반차를 내고 민구랑 캠핑을 가는 날입니다. 12시 반에 퇴근하고 집에 가려고 하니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특히 한남대교를 지날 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. 캠핑장에 도착하니까 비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텐트 치기가 힘들었는데 어찌어찌 민구랑 버티면서 텐트를 쳐봤습니다. 밤새 텐트가 무사하기를 기원하면서 저녁으로는 샤브샤브를 먹었습니다. 샤브샤브를 먹는 와중에도 텐트가 몇 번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. 한 번만 더 쓰러지면 텐트 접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다행히 바람이 잦아들고 지금은 비만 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야식으로는 소화 잘 되라고 민구랑 라면을 하나 끓여 먹었습니다. 밤새 저희 텐트는 무사했습니다. 그리고 양 옆으로 아무 팀도 들어오지 않아서 아침에 정말 새소리만으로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. 드디어 캠핑장을 한 바퀴 둘러보는데 캠핑장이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손님이 많이 없나 봅니다. 어제는 날도 어둡고 비바람도 불어서 정신이 없어서 캠핑장을 구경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캠핑장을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. 프로방스 캠핑장은 캠핑 사이트가 언덕 위에 위치해 있고 주차장은 그 아래에 위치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짐을 옮기기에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행히 좀 일찍 도착해서 옆 사이트에 주차를 하고 짐을 내리긴 했습니다. 멀리 주차를 하고 짐을 옮겨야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리어카를 준비해 놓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제 생각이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설들을 둘러보려고 합니다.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, 그리고 샤워장이 준비되어 있고요. 샤워장은 비교적 깨끗한 편이었습니다. 따뜻한 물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. 그런데 제가 샤워하는 동안에는 여자 샤워실에 따뜻한 물이 잘 안 나왔다고 하네요. 다음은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탕비실이라고 써있는 문을 열면 이런 공간이 있는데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개수대가 총 5개 있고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 2개, 그리고 냉장고가 하나 있습니다. 각 사이트의 뒤쪽에 전기 배선함이 위치해 있고 사이트마다 콘센트는 2개씩 있습니다. 그리고 특이한 게 여기 캠핑장에는 와이파이가 있는데 여기 비밀번호도 적혀 있습니다. 어젠 비가 내려서 불멍을 못했던지라 오늘은 아침 일찍 불멍을 시작했습니다.
저희 부부는 캠핑을 올 때 장작을 20kg 정도 사는데 1박 하기에는 조금 많은 것 같고 2박을 하기에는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. 크레모아 선풍기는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불을 피울 때도 사용하고 텐트 내부의 공기를 순환할 때도 사용합니다. 그리고 여름철 날씨가 더울 때 선풍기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도 상당히 커서 필요할 때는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점심으로는 고등어를 구워 먹었습니다. 냄새가 많이 나니까 이럴 때 밖에서 구워 먹어야 되는데 노릇노릇 잘 구워진 고등어가 별로 맛은 없었습니다. 근처 캠핑장에 놀러왔습니다. 캠핑 장비는 끝이 없어서 여기서 정신 못 차리면 300만원 금방 날아갑니다. 잠깐 외출한 사이에 다른 사이트에 텐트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. 다른 사이트는 어떻게 꾸몄는지 구경하는 게 캠핑장의 또 하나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. 야구는 더 이상 저희에게 묘미가 아닙니다. 아직 야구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, 잭스님트라는 보드게임입니다. 야구 시작하지 마세요. 저녁은 삼겹살입니다. 숯불에 은은하게 구워야 되는 걸 알고 있지만 오늘은 틀린 것 같습니다. 어느덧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. 캠핑의 진정한 묘미는 바로 이 시간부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고요한 캠핑장에 민구와 나란히 앉아 마시멜로우를 굽고 있자면 마음이 바로 마시멜로우에 불이 붙어버리고 맙니다. 마시멜로우를 꾸준히 흔들어주면서 겉 표면만 살짝 익히는 게 맛있게 먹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 마시멜로우는 암 예방을 위해 버려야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불에 오줌 싸는 불장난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